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기사 내용은 소득 투자자들에게 유용한 정보와 정치와 포트폴리오를 섞지 마세요. 주식시장이 대선 토론에 반응하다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소득 투자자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소득 투자자들이 어려움을 겪었지만 하반기에는 상황이 훨씬 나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연준의 금리 인하가 기대되면서 채권 시장에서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투자자들이 눈여겨볼 11개 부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준의 금리 인하는 채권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유럽중앙은행과 캐나다 중앙은행이 이미 금리를 낮춘 상태라 이 역시 좋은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누빈의 채권 투자 책임자인 앤더즈 퍼선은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면 채권 시장의 중요한 배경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인플레이션도 둔화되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3%를 약간 넘는 수준으로 낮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소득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합니다. 뱅가드의 폴 멀로이는 인플레이션을 조정한 후에 수익률이 10년 만에 긍정적인 실질 수익률을 보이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배당금을 지급하는 주식도 주목할 만합니다. 에너지, 유틸리티, 은행 등 소득이 풍부한 부문은 올해 약 10% 상승했지만 S&P 500 지수는 15% 상승했습니다. 부동산 투자 신탁 REIT는 부진했지만 에너지 파이프라인은 15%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기술주가 흔들릴 경우 이들 소득 부문은 강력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투자자들이 어디에 주목해야 할까요? 여러 채권 종류, 지방채권, 기업부채 등 다양한 채권들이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유틸리티, REIT, 은행, 에너지, 소비재 등 다양한 주식 부문에서도 3 내지 4% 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1. 국채는 매우 안전하며 수익률이 4.25%에서 4.75%로 높습니다. 30년 국채는 금리가 1%포인트 하락하면 내년에 총 수익률이 20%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 국채 인플레이션 보호증권은 일반 국채보다 약간 더 나은 2%의 실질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면 TIPS가 이익을 얻습니다. 3. 재무부 지폐는 단기 금리가 낮아지더라도 안정적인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현재 수익률은 약 5.3%입니다. 4. 모기지는 5% 내지 6%의 수익률을 제공하며 지니메이, 페니메이, 프레디맥 기관에서 발행됩니다. 5. 은행이 발행하는 우선주는 5.5% 내지 7%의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특히 기관 우선시장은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6. 고배당 주식은 채권을 보완하거나 대체할 수 있는 좋은 투자처입니다. 지역은행, 소비재 대기업, 에너지 회사 등의 주식은 높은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7. 부동산 투자 신탁은 높은 수익률을 제공하며 특히 창고형 REIT와 아파트 REIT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8. 에너지 파이프라인은 4% 내지 8%의 높은 수익률을 제공하며 에너지 전환에도 안정적인 성과를 보입니다. 9. 유틸리티는 AI 붐으로 인해 유틸리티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유틸리티 기업의 성장과 배당 증가로 이어질 것입니다. 10. 높은 신용도와 제한된 공급량을 갖춘 지방채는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 11. 특히 저품질 채권은 여전히 높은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기타 CLO ETF와 같은 혁신적인 채권 ETF는 높은 수익률을 제공하며 closed end fund는 할인된 가격으로 거래되어 좋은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투자 옵션을 통해 소득 투자자들은 안정적이면서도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한 오늘의 내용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기사를 바탕으로 주식시장과 정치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정치와 포트폴리오를 섞지 마세요. 주식시장이 대선 토론에 반응하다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정치적 사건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우리가 투자 결정을 할 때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에 대해 논의합니다. 최근 있었던 대선 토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조 바이든 현 대통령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시장의 반응은 비교적 차분했습니다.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소폭 하락했으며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역시 약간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이는 트럼프의 승리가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와는 다소 다른 결과였습니다. TRUIST의 수석시장 전략가인 키스 러너는 선거 시즌이 매우 감정적인 시기며 사람들은 감정적인 결정을 내리기 쉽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중요한 것은 기업 수익과 경제성장 기대치입니다. 그는 다른 요인들이 더 중요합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UBS의 미주지역 글로벌 자산관리 최고 투자 책임자인 솔리터 마첼리는 토론 직후 주식과 달러가 상승한 것은 시장이 트럼프의 승리에 대한 신뢰를 반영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되면 규제 완화와 기업 세금 인하가 유지될 것이라는 기대가 반영된 것입니다. 하지만 제프 데그라프는 주식시장의 성과를 설명하는 데 있어 정치적 요인보다 국채 수익률, 연방준비제도 정책, 인플레이션 데이터 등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1950년 이래로 S&P 500 지수가 상반기에 10% 이상 상승한 해는 23번 있었습니다. 이 중 19번은 하반기에도 추가 상승하여 평균 7.7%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대선 캠페인의 굴곡과 관계없이 주식시장이 강세를 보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결론적으로 정치와 정책이 주식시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 이자율, 그리고 연방준비제도의 경제정책입니다. 투자자들은 정치적 상황에 지나치게 영향을 받기보다 경제지표와 기업 수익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한 주식시장과 정치의 관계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